아, 어떻게 일주일을 못 가니 화장실을. 요거 하나 원샷하면 그래, 갈 수 있을 거야. 잠깐만. 중국에서 일주일 동안 화장실 못 가서 음료수 원샷하고 싶으면 그때는 어떡하지? 우와, 이것도 있어. 나 대단하네. 와하하? 와하하, 와하하가 있구나. 중국에서 화장실 오래 못 갔을 때 뭔가를 원샷해서 내보내고 싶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와하하 기억해주세요. 진짜 와하하예요.
난 다시 태어나도 하나도 다름없이 똑같이 살란다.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도 다름없이 똑같이 살란다. 그래야 내가 네 엄마고 네가 내 자식일 테니까.
네, 저도 영화관에서 이 영화를 보면서 맨 마지막에 오토바이를 타고 와서 헬멧을 벗는 사람을 보면서 막 깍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요. 갑자기 몸이 젊어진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죠. 굉장히 유쾌하게 풀어낸 그런 영화였는데요. 이 영화 속에 정말 뭉클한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대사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단 먼저 수상한 그녀, 중국어로 뭐라고 하냐면요. 奇怪的她라고 하거든요. 奇怪는 사실 이상하다라는 뜻인데요. 奇怪的她라고 하면은 이상한 그녀, 수상한 그녀라는 뜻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대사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다시 태어나도
네, 난 다시 태어나도 라고 했는데 중국어 자막을 보니까 即使有来生이라고 되어 있어요. 即使이라는 거는 설령이라는 뜻이고요. 有는 있다, 来生이 다음 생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음 생이 있다고 해도 정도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중국어 자막은. 자, 계속해서 들어볼게요.
하나도 다름없이
하나도 다름없이 라고 했는데요. 자막을 보면은 我也会一成不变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也는 여러분 即使하고 세트로 사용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설령 뭐뭐라고 해도 그래도 정도로 해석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해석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자, 我也会 여기서 会는 가능성을 나타내니까요. 따로 굳이 해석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설령 다음 생이 있다고 해도 나는 一成不变 一成 한 번 정해지면 不变 변하지 않는다. 고정불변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 개도 바꾸지 않겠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계속해서 들어볼게요.
똑같이 살란다.
네, 똑같이 살란다 라고 했고요. 자막은 就这么活着 라고 되어 있는데요. 就 그냥 这么 이렇게 活着 살아가련다 라는 뜻이에요. 活着가 살아가다 라는 뜻입니다. 네, 한국어 대사와 중국어 자막이 살짝 차이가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죠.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도 다름없이
네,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도 다름없이 라고 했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자막을 보니까 再苦再累라고 했죠. 네, 여기서 再는 아무리라는 뜻입니다. 네, 재차 다시라는 뜻도 있지만 아무리라는 뜻으로도 쓰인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再苦 아무리 괴롭고 再累 아무리 힘들어도 也不想 그래도 不想 뭐뭐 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죠. 改变 바꾸고 싶지 않다, 고치고 싶지 않다라는 뜻이에요. 그 절절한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살란다.
네, 똑같이 살란다. 중국어 자막은 就这么活着, 그냥 이렇게 살아가련다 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봤던 거니까 계속해서 볼게요.
그래야 내가 네 엄마고
네, 그래야 내가 네 엄마고 라고 했는데 이 그래야를 중국어 자막을 보니까 나양이라고 되어 있어요. 나양이 그러한 모양이기 때문에 그래야 라는 의미에 부합합니다. 그런데 조금 더 명확하게 의미 전달을 하려면은 只有를 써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只有가 오직 뭐뭐 해야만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只有这样 혹은 只有那样 정도로 이야기해 주시면은 조금 더 선명하게 의미 전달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자, 어쨌든 那样 그래야 我才是你妈妈라고 했어요. 我 내가 才 여기서 才는 비로소라는 뜻입니다. 그래야만 내가 비로소 你妈妈 너의 엄마이고 라는 뜻인데요. 여기에서는 너의 엄마다 라는 의미를 또 선명하게 전달해주면은 조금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你的妈妈라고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자막에 써 있는 거는 那样我才是你妈妈 였고요. 그리고 만약에 조금 더 자연스럽게 고친다면은 只有这样我才是你的妈妈 정도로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계속해서 들어볼게요.
네가 내 자식일 테니까.
네, 네가 내 자식이니까 라고 하고 있죠. 我才是你的妈妈. 내가 비로소 너의 엄마일 수 있고 你是 너는 我孩子 나의 자식일 수 있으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에서도 我的孩子라고 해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참고만 해주시고요. 정말 절절한 어머니의 사랑이 묻어나는 그런 대사였어요. 여러분 공감하시면서 대사 연습하시면 중국어 실력도 늘고 마음도 촉촉해지는 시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即使有来生， 我也会一成不变，就这么活着。
再苦再累也不想改变，就这么活着。那样，我才是你妈妈，你是我孩子。
하나도 다름없이.